먹고 싶어.
베티 뭐가 먹고 싶어?
까까.
그럼 뭐 어떡해?
까까.
까까 어떡해?
까까.
까까 아니. <laughs>
먹고 싶어.
그렇지.
먹고 싶어.
그렇지.
먹고 싶어.
그렇지. 뭐를? 베티 뭐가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뭐가?
까까.
그렇지. 까까가 먹고 싶었지, 베티가. 까까가 먹고 싶었어? 응?
까까.
까까, 까까 어떻게 해?
까까.
까까 어떻게 해?
먹고 싶어.
오, 까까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뭐를?
먹고 싶어.
뭐를?
먹고 싶어.
베티 뭐가 먹고 싶어?
까까.
그렇지. 까까가 먹고 싶어. 까까. 응. 까까 먹고 싶어.
까까.
그렇지. 까까 뭐 어떻게?
까까.
까까 어떻게?
까까.
까까 아니. <laughs> 아니지. 마음 급해졌어? 베티 마음이 급해지니까 손이 말이 안 듣지. 그렇지. 다시 뒤로 갔어.
먹고 싶어.
오, 뭐를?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베티 뭐를?
먹고 싶어.
아, 뭐를?
먹고 싶어.
어떤 게 먹고 싶어? 어떤 게 먹고 싶을까, 베티가?
먹고 싶어.
뭐가? 뭐가? 베티?
까까.
오, 그렇지. 까까가 먹고 싶었어. 우리 애기가 까까가 먹고 싶었지? 아니야. 다시 뒤로 가세요. 뒤로 백. 그렇지.
까까.
응, 까까가 뭐? 그냥 줘. 머리 쓰기 싫어, 베티. 베티, 베티. 머리 쓰기 싫어요? 응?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머리 쓰기 싫어요? 우리 애기가?
고지.
아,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